안녕하세요. 하루 한 절 보화를 찾아서 오늘 또 꼼꼼히 보화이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오늘 오십이 강 함께 보화를 찾아봅니다. 음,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 한 절입니다. 같이 봅시다. 많은 세리들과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려고 예수님께 가까이 나왔습니다. 음, 말씀을 들으려고 나왔습니다. 어, 그러면 에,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온 거지요. 그러니까 말씀을 하시는 혹은 가르치시는 예수님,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시는 예수님 앞에 사람들이 왔죠. 음. 사람들을 영접하시는 예수님, 음. 사람들을 영접하시는 예수님. 그 다음에 음, 사람들을 영접하시고 예수님께 가까이 왔다. 글쎄요, 또 찾을 수 있는가요? 음. 여기 이제 이렇게 우리가 십오 장 삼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근데 이제 여기는 이제 일 절에는 없어요. 일 절에는 없는데 앞뒤 배경을 보면 찾아온 사람들에게 비유로, 비유로 말씀하시는 예수님. 우리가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에, 성경에 보면 그 사람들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지요. 예, 어디가 기억이 나요? 에, 특히 오늘 이제 여기 말씀 보면 예수님 앞에 에, 찾아온, 나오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세리들과 죄인들이에요. 예, 많은 세리들과 죄인들. 예, 이게, 이게 누구냐면, 예, 일반 무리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볼 때, 예, 바리새파 사람들이 아니고 어디 뭐 좀 알려진 그런 파에 속하지 않고 그냥, 예, 무소속, <laughs> 예? 무소속으로 사는 사람들을, 예, 유대인들은 죄인이라고 그렇게 호칭을 했어요. 성경에 보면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에, 누구에게 오냐면 세례 요한한테, 세례 요한한테 오죠. 예, 그래서, 에, 광야로, 광야, 예? 빈들, 빈들에 와서, 에, 말씀을 듣죠. 또 요단강에서 물세례 받죠. 음, 많은 세리들과 죄인들과 또 거기에 이제 군인들 이런 사람들이 와서, 에, 말씀을 갈망해요. 그러니까, 에, 요한 때도 많은 세리들과 죄인들이, 에, 말씀을 갈망했던 사람들인데, 에, 또 예수님한테도 이 많은 세리들과 죄인들이 말씀을 갈망해서 말씀을 들으려고 예수님께 이렇게 나아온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에? 말씀에 갈증을 느끼는 사람, 에? 말씀을 갈망하는 사람들이야. 음. 오늘 이제 여기에다 이제 우리가 비추어 보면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항상 나밖에 생각을 안 하셔야 돼요. 뭐 할 때? 꼼꼼히 할 때. <laughs> 꼼꼼히 할 때는, 에, 많은 사람들이 혹시 생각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에, 잠시, 에, 잊어버리고 나만 생각해야 돼요. 나는 말씀을, 에?
갈망하며 살고 있는가? 응? 쉽게 말하면 말씀에 갈증이 있는가 그 말이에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갈망하고 갈증이 만약에 있다면 열심히 성경 어떻게 돼요? 성경 안으로, 네? 내가 성경 안으로 들어가서 살겠죠. 내가. 그죠? 네. 여러분이 말씀을 갈망하고 말씀의 갈증을 느끼면서 산다면 성경 안으로, 네. 다시 말하면 성경을 읽고, 그죠? 듣고, 배우고, 어, 행하면서 행하고, 예, 사는 거죠. 음. 성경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고, 예, 행하고. 어. 그러니까 오늘 이 세리들과 죄인들 보면 그 성경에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 세리들, 죄인들, 멸시받고 천대받고, 예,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이 말씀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나왔다. 여기 지금 장소가 어디라고는 나오지 않는데 말씀을 사모하고 갈망하는 사람들이 찾아왔을 때 예수님은 바닷가로, 바닷가 혹은 들판, 그죠? 혹은 성전에서도 했어요. 그 다음에 회당에서도 주로 많이 하죠. 그리고 이제 가끔 어느 집, 응? 가정, 가정에서 이제 가르치는 경우들도 있었고, 음, 다양하게 가르쳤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에, 오늘 예수님이 이렇게 오는 사람들을 향해서 에, 이렇게 말씀에 보면 뭐에 관한 말씀을 이게 쭉 하냐면, 그 오늘 이제 십오 장 일 절이잖아요. 일 장, 이 십오 장에서 그 예수님이 뭔 얘기예요? 비유에 대해서 많이 얘기해요. 물론 십육 장, 십칠 장, 십팔 장 계속, 계속해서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쳐요. 비유에 대해서. 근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 십오 장에서 비유 세 가지가 나오잖아요. 하나는 잃어버린 양, 그 다음에 잃어버린 드라크마, 하나는 집을, 집을 나간 아들.
근데 우리가 집을 나간 아들, 근데 보통 <laughs> 집을 나간 아들이라고 안 하고 어떻게 해요? 잃어버린 아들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음, 물론 이제 결론은 잊어버렸는데, 에, 여기서 집을 나간 아들이라고 이제 제가 하는 것은 뭐냐면, 잊어버리지 않았잖아요. 에, 다 커서, 에, 자기 발로 나갔지. 잊어버리, 우리가 생각하는 잊어버린 케이스는 아니다, 그 말이죠. 예. 자, 어지간 여러분들이, 예, 뭐 어떻게 기억하시든지 이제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그런데 여기 이제 뭐냐면, 음, 이 잃어버린 것을 우리가 이제 기억을 하는데, 예, 가까이 온 이 사람들한테 예수님이 비유로 얘기했잖아요. 예? 비유로. 예. 비유로 올 때 사람들이 알아듣, 이게, 에, 알아들은 말씀이 있어요. 이게 알아들을 때가 있어요. 알아. 알아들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어떤 때는 알아듣지, 알아듣지 못한 말씀이 있어요. 그죠? 응. 알아듣지 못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도 그러시는가요? 오늘도 우리가 성경을 보면 사람들이 알아들을 때가 있고 어떤 때는 알아듣지 못할 때가 있고, 네. 음, 씨 뿌리는 비유 같은 경우가 바로 그거죠. 씨. 씨 뿌리는 비유는 뭐예요? 알아듣지 못했어요. 알아듣지 못한 말씀이에요. 못 알아들었어요. 그 나중에 그 제자들이 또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두 번째 또, 예, 설명을 또 해주지요. 음, 알아듣지 못한. 그럼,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내가 하나님 말씀을 알아듣지 못했다라고 할 때, 네? 하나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할 때가 있, 있잖아요. 이, 여러분도 그럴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본다든지 아니면, 에, 교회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들었는데 도대체 무슨 말씀인지 다른 사람은 뭐 몰라도 내가 못 알아들었어요. 못 알아듣고 집에 왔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 그 말이에요. 못 알아들은 알아듣지 못할 때 어떻게 하시느냐 그 말이에요. 어떻게? 네? 여러분은 알아듣지 못할 때 집에 와서 어떻게 하냐? 뭐 다시 성경을 펼쳐보고 또 이것저것 뭐 방법을 찾아서 알려고 노력을 하시는가요? 아니면 뭐 이제 요즘 같은 데는 이제 뭐예요? 예, 뭐 에이아이, 예? 에이아이, 에이아이한테 얘기 물어보나요? <laughs> 시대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에이아이에 매여 사는 경우들이 많은데, 예, 여기서 이제 에이아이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에이아이에 너무나 예, 의존하지 마십시오. 에이아이에 너무나 의존하고 또 에이아이가 가르쳐주는 것이 다 옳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음. 여러분, 그러면 알아듣지 못할 때 좌우지간 다양한 방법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알아듣지 못할 때 가장 그 해결할 수 있는 분, 해결 방법, 네? 해결, 다시 해결 방법이 뭘까? 음. 여러분이 알아듣지 못한 말씀을 일단 말씀을 어떻게 해요? 계속 묵상하십시오. 말씀을 계속 묵상해요. 묵상하면서 뭘 해요? 기도하십시오. 뭐라고 기도해요? 성령의 가르치심이 있기를 여러분이 기도하십시오. 말씀을 묵상하고, 왜냐하면 그 베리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신사적이어서 말씀이 그러한가 해서 말씀을 어떻게 해요? 늘 상고했다, 묵상했다. 예. 이것을 우리가 구약적으로 얘기하면 되새김질했다는 거예요. 자꾸 되씹어요. 이해가 안 되지만 예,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예. 여러분들이 말씀을 묵상하시고 기도하시고, 뭐라고 기도하시냐면 성령의 가르치심이 있기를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 예, 좋겠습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혹시 이제 예, 뭐 개인적으로 목사님과 아니면 어떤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이렇게 조용히 예, 제자들처럼 예수님 앞에 물어볼 기회가 있다면 예, 물어보는 것도 좋지요. 음, 그래서 예, 구체적인 것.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더 애착이 가는 그런 말씀을 여러분들이 가졌으면 예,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어찌됐든지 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에, 들을 때 여러분들이 에, 깨닫고, 에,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에, 요한복음 십사 장인가요? 십사 장 이십육 절인가? 거기에 보면 에, 성령께서, 에? 성령께서 우리한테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예. 요한복음 십사, 아니, 봅시다. 확인해 봅시다. 아, 이십육 절 맞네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음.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해요? 에, 보시면, 에, 성령님한테 기도하시면 어떻게 돼요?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고, 예, 성령이, 예? 성령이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 주신다. 예. 이게 여러분들이 매우 중요한 말씀이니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 많은 세리들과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려고 나갔다. 음. 여러분 세리 중에 에, 여러분 또 기억나는 사람 하나 있잖아요. 예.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세리장 삭개오, 예? 예수님 앞에 나아가잖아요. 예. 예수님 앞에 나아가지만 볼 수 없어서 뽕나무, 그죠? 뽕나무 위로 올라가서 예수님을 이제 보는 중에 예수님 속히 내려와라 그래서 예수님 집에 모시고 가서 예, 말씀 듣고 회개하고 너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해서 구원의 일까지 말씀하는 그런 결론적인 말씀. 그리고 삭개오는 거기에서 또 뭐예요? 회개하는 말씀. 자기의 전재산 반절을 가난한 자들에게, 혹시 누구, 누구의 것을 잘못해서 내가 혹시 에, 취했다면 내가 다 배상하겠다 하는 그런 사건. 성경에 보면 이 많은 세리들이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해요? 회개해요. 죄인들도 마찬가지고. 오늘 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갈망하면서 사모하면서 살아가는 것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으로 삭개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어떻게 해요? 에, 하나님 앞에 깨닫고 회개하고 또 내가 해야 될 일이 뭔가를 고백하면서 에, 열매 맺는 삶. 음. 그러니까 뭐냐면 성령의 가르치심 속에서 살면 뭔 일이 있냐면 성령을 통해서 말씀으로 뭐가 있는 거예요? 생명을 얻는다는 거예요. 생명을 얻으면, 얻으면 뭐예요? 열매가 맺는다는 거예요. 음. 이게 여러분, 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깨닫고 살아가느냐 하는 것을 어떻게 확인, 확인 가능하냐? 내가 생명을 얻고 산다면 열매를 어떻게 해요? 열매를 맺으면서 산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내가, 그게 여러분이 한번 확인해 보세요. 나 자신을, 나 자신을 내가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 열매 맺는 거니까. 그래서 음, 우리가 많은 세리와 죄인들처럼 말씀을 귀해서 뭐 여러 가지로, 네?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말씀 앞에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계시록 일 장 삼 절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리고 그 가운데서 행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 있는 자로 살아가는 삶. 그래서 세리들처럼 죄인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날마다, 그래서 우리가 꼼꼼히가 필요한 거죠. 날마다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풍성한 삶, 풍성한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